광대크루라고.
어. <laughs> 그 데드님이랑
혹시 자네 광대크루에서 실력을 맡을 생각 있나?
거기 없, 없지 않나? 저쪽에 없어. 아씨. 형들, <laughs> 형들 어디 갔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확보. 그림자가 간다. 그림자가 간다.
포기했어요, 게임?
기억도 잊지 말랬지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레이나도 있었어. 레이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블라인드 보.
스파이크 확보. 그림자 소환.
트리플. 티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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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멘이 형 설하는데? 나 다
어, 도망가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기억도 잊지 말랬지.
여기야. 여기 조심해. 여기 조심해.
아.
미안해. 내가 잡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도 이제 시티에서 왔을걸? 나이스.
에스 오십삼.
야야야야!
벽, 벽 쳤는데?
살려주세요. 뭐야, 이거.
벽 쳤는데?
자가격리하는데? 어, 야, 야, 잠깐만!
기억도 잊지 말랬지.
들어왔어, 들어왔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림자 소환. 그림자가 간다.
스파이크
시야를 훔쳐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헤버피, 헤버피! 야, 저. 아, 뭐야, 야, 미드? 미드 뒤치기? 뒤치기랑 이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나, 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일단, 일단. 돈 있고.
어디에나 있지. 여기다.
달아, 괜찮아, 달아, 괜찮아.
아, 야, 나왔다.
이제 쉬어라. 그림자 소환. 시야차.
아들 조심. 백사이드.
잘 자라.
후카 하나.
여기서 다 뒤다, 이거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후카 둘. 아, 살렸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, 까비. 걸라만 따자, 걸라만.
와, 내 피, 내 피, 내 피, 내 피.
치유해줄게.
시야를 훔쳐주지.
야, 에이설, 에이설.
레이설, 레이설.
스파이크 설치.
할거 다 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가!
하나 잡았어요.
아, 뭐야, 위에 올라왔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잠시만.
무결점 플레이.
<laughs>
와, 씨, 한 대 맞았네.
맞아,
어디지?
산 시작이다.
어디에나 있지. 네 위치는 파악됐다.
백사, 백사공, 백사공.
편안하게. 그림자 소환.
스파이크 설치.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아, 아파!
나이스! 야, 기억자, 기억자. 기억자 하나랑 롱 하나 같은데?
해제해봐. 나, 아니다, 해자.
엘보 하나랑 롱 하나 같은데? 맞아, 롱이랑 기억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롱, 롱, 롱. 올라간 거 조심, 위에. 아, 저렇게! 야, 백사에 오퍼 있어, 백사에. 핑 찍어줄게, 핑. 여기 오퍼, 여기. 여기 오퍼.
캐리.
클럽.
나이스! 와, 오늘 존나 잘해.
토로킹요.
예.
자네 혹시 크루 관심 있나?
어, 오천씨도 크루 있어요.
오퍼, 좀 오퍼.
저는 그 광대 크루라고.
어. <laughs> 그, 데드님이랑.
혹시 자네 광대 크루에서 실력을 맡을 생각 있나?
아, 저 학고라서 안 돼요.
카드, 카드, 카드.
사이트 들어왔어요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었네. 네 위치는 파악됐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매치 포인트.
다들 나만 잘 따라와.
야, 이거 상대 레이즈 궁 쏘고 들어와요, 이번에.
시작인가? 그림자가 간다. 난 어디에나 있지.
산 시작이다.
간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공격팀 승리.
바이바이.